언스페셜티 고객분들은 스페셜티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커피가 가진 고유의 그런 특성을 잘 살리는 게 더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커피 로스팅 프로파일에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잘 드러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빈브라더스에서 온라인이랑 도매를 리드하고 있는 윤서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로스터리 디렉터를 맡고 있는 김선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빈브라더스 온라인 팀에서 근무하는 온라인 커뮤니티 매니저 백계영입니다.
빈브라더스 좀 직역하면 콩 형제들이어서 빈은 이제 커피, 그리고 브라더스는 꼭 남자가 아닌 그냥 사람들을 좀 지칭하는 거예요. 커피를 좀 즐길 수 있는 구독 서비스로 시작을 했는데 커피는 사람과 사람이 만날 때 어떤 매개로서 굉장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커피, 그리고 커피를 소개하는 사람, 즐기는 사람 다 함께 이제 좀 연결될 수 있는 느낌의 이름으로 저희가 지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향하는 커피 커뮤니티와도 맞닿아 있는 네이밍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생각하는 커피 커뮤니티는 오래전부터 고객이나 바리스타라는 고정된 느낌의 관계라기보다는 친구의 친구인데 커피를 굉장히 잘 아는 친구? 이런 느낌으로 좀 다가가고 싶어하는 게 저희가 지향하는 커뮤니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커피들을 열심히 준비하고 그런 걸 다 표현하기보다는 고객마다 다른 어떤 커피에 대한 이해도 아니면 커피에 대한 선호에 딱 맞춰서 반발짝 정도 앞에서 가이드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저희가 생각하는 커피 커뮤니티에서의 빈브라더스의 역할이라고 봅니다. 저희가 작년부터 rebranding을 준비했고 이제 칠월에 그 새로운 옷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publish를 했는데요. 저희가 이제 rebranding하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빈브라더스가 다른 브랜드랑 차별화되는 지점이 무엇일까? 저희 팀은 커피를 공부하고 뭐 실험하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열심히 기록하고 그걸 커피 위키라는 곳을 통해서도 보여드리고 저희 블로그를 통해서도 실험한 내용들을 굉장히 자세하게 공유하고 있는데 저희가 축적한 정보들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디자인 시스템을 만들려고 했고요. 라벨 안에서도 모듈형으로 정보의 위계를 좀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고 확장시킬 수 있는 인포메이션 디자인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라벨이 원두에도 들어가고 뭐 콜드브루나 드립 백 같은 간편 커피에도 들어가고요. 또 저희가 표현하는 뭐 디자인물이나 이런 곳에서도 다양하게 활용될 예정이에요. 커피하우스는 빈브라더스라는 바리스타가 있다면 그 사람의 집은 어떤 모양일까 구성하면서 저희가 만든 공간이고요. 각 층마다 다른 컨셉이어서 보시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칠 층은 빈브라더스의 응접실 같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집에 이제 커피 친구를 초대하는 기분으로 맞이하는 그런 공간을 마련했고요. 그래서 바리스타들도 보다 다가가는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육 층은 대부분의 좌석이 바 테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저희 seasonal 커피들을 좀 더 깊이 있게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코스나 이벤트들을 하고 있고요. 오 층은 온라인 고객분들 아니면 도매 고객분들, 다양한 고객분들을 만날 수 있는 프라이빗한 스튜디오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다양한 그런 커피 커뮤니티를 초대할 수 있는 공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 층은 팔월 달에 중으로 이제 오픈할 예정인데 에스프레소 바와 밤에는 좀 좋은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사운드 바가 오픈할 예정이에요. 언제 저희 커피하우스로 놀러 오시게 될지 모르겠는데 각 층마다 좀 다른 컨셉 좀 즐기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보면은 배전도 테스트, 그리고 가이드 tasting 작업, 그리고 미, 미리 만나기 작업, 이 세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배전도 테스트는 어, 실제 제품을 생산하기 전에 샘플 로스팅으로 한 가지의 커피를 다양한 배전도로 준비를 한 다음에 이 커피에 가장 적합한 배전도는 무엇일지 파악하는 작업이에요. 이 작업을 할 때는 로스터 분들도 참여를 하시고 green bean 바이어, 온라인 마케터, 바리스타 분들까지 다 참여를 해서 단순히 로스터만의 생각이 아니고 팀 전체의 생각이 이제 녹아들 수 있도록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 작업을 통해서 이 커피에 적합한 배전도가 선정이 되면은 tasting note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원두의 그 tasting note가 되게 추상적일 때도 있고 고객분들한테 공감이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네, 저희는 어, 실제로 고객분들이 느낄 수 있는 노트를 뽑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많은 시간을 <laughs> 들여서 적합한 노트를 뽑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작업까지 완료가 되면은 그 제품을 이제 실제로 볶을 로스팅 머신을 사용을 해서 tasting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로스팅 머신마다 발현되는 flavor 뉘앙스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tasting note를 좀 더 정밀하게 잡아가는 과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샘플 로스팅에는 로스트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품을 로스팅하는 장비로는 롤링 삼십오 킬로그램 모델, 칠십 킬로그램 모델, 스트롱홀드 에스 세븐 엑스 모델도 사용을 하고 있고, 블랙스투나 보이트, 세븐티 같은 경우에는 롤링 칠십 킬로그램 모델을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 외에 이제 싱글들이나 벨벳 화이트 디카페인 제품들은 롤링 삼십오 킬로그램 모델로 생산을 한다 보시면 되고, 프리미엄급들, 양이 적은 커피들 같은 경우에는 스트롱홀드 에스 세븐 엑스를 사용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스페셜티 커피를 처음 입문하시거나 또는 저희 빈브라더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저희 대표 블렌드인 블랙스투 블렌드와 벨벳화이트 블렌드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블랙스투 블렌드는 먼저 다크 초콜릿, 구운 아몬드처럼 고소하고 묵직한 body감이 좋은 커피예요. 브라질, 콜롬비아, 에티오피아가 섞여 있는 커피인데요. 사실 이 커피는 저희 회사에서도 베스트셀러인 커피인데 드셔보시면 아, 이 커피는 뭔가 다른데? 하고 여러분들의 데일리 커피에 대한 새로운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산미 있는 커피를 처음 도전하고 싶은 분들께 벨벳화이트라는 블렌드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두 가지 에티오피아가 섞여 있어서 삼백육십오 일 내내 향긋한 에티오피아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블렌드인데요. 오렌지나 복숭아 같은 과일향과 재스민 같은 꽃향, 홍차 같은 깊은 여운이 좋아서 긍정적인 산미에 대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이 두 가지 블렌드는 만들어진 지 십일 년 된 블렌드예요. 그만큼 그동안 많은 분들의 사랑이 담겨 있어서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스페셜티 커피를 즐기시는 분들께는 싱글 오리진 라인업의 에디오피아 방코코 티티 washed 커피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에디오피아 new crop이 막 한국에 넘어와서 지금 팔월이 에디오피아 커피를 제일 향긋하게 즐기실 수 있을 때거든요. 이번 팔월에 저희 에디오피아 방코코 티티를 포함해서 다른 에디오피아 라인업의 커피들도 이번 팔월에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언스페셜티 블렌드로는 포레스트 케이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블렌드는 인도네시아 블렌드입니다. 인도네시아 커피가 품질이 이제 나날이 좋아지고 있고 정말 품질이 뛰어난 커피들이 많은데 아직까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전달이 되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언스페셜티를 통해서 소개해드리고자 준비를 하게 됐고요. 인도네시아에서도 손꼽히는 이제 농장인 핀카 프린자 농장의 커피를 이제 두 가지를 사용을 했고요. 내추럴 커피가 칠십 퍼센트 들어갔고 washed가 삼십 퍼센트가 들어갔습니다. 드셔보시면은 뛰어난 내추럴과 washed 커피가 가져야 되는 flavor를 모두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여운으로 인도네시아 특유의 긍정적인 나무향이 같이 느껴지는데 이게 다른 향미들이랑 굉장히 조화롭게 섞여서 매력도가 높은 커피입니다. 두 번째 언스페셜티 블렌드는 트로피칼 피치 있고요. 여름에 마시기 좋게 개발이 되었고요. 아이스티와 같이 되게 시원하고 달콤한 느낌의 커피입니다. 이런 컨셉을 잘 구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서브 재료로 가향 커피를 사용을 했는데요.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적절한 비율로 사용을 해서 인위적인 느낌이 너무 과하지 않도록 조절을 했고요. 그리고 메인 재료로는 콜롬비아 이제 핑크 버번이 사용이 되었는데 이 커피가 단맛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맛과 향의 밸런스가 잘 맞는 편이고 마시기도 이제 편안하실 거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가향 커피에서 아쉬웠던 부분이 향의 선명도가 너무 높은 반면에 단맛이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굉장히 언밸런스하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이거를 블렌드로서 보완을 함으로써 완성도 높은 이제 제품을 만들어 봤고요. 세 번째 블렌드는 오차드 블렌드입니다. 에티오피아 washed 커피가 칠십 퍼센트 들어갔고요. 콜롬비아 게이샤 honey process 커피가 삼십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스페셜티 하면은 딱 떠오르는 그런 flavor를 굉장히 선명하게 가지고 있는 커피고요. 과일이나 꽃, 허브와 같은 느낌을 잘 가지고 있고 body감도 티같이 굉장히 가벼운 편이어서 스페셜티 커피를 좋아하시는 언스페셜티 고객분들이라면은 굉장히 선호될 만한 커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칠 년 전에 바리스타 팀으로 입사했었어요. 맛있는 커피를 만들어서 마주하는 고객분들에게 이 커피가 가진 가치를 잘 전달하는 거에 집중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이 년 전에 온라인 팀으로 옮겨오면서 많은 홈카페를 즐기시는 분들을 마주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런 고충이 있으시고 이런 도움이 필요하시구나를 많이 놓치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만나뵈서 다양한 커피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저희 커피하우스에서 팔월 동안 오프라인 이벤트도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먼저 팔월, 삼월에는 거의 모든 라인업을 경험하실 수 있는 cupping 프로그램을 이 오 층 스튜디오에서 준비했으니 직접 오셔서 커피를 직접 마시고 이야기 나누시면서 취향에 맞는 커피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팔월 십일, 십일일 주말 양일간 육 층 커피바에서 포레스트 케이크, 트로피칼 피치, 그리고 페루 엘 세로 게이샤를 이용해서 커피 메뉴와 그 다음에 이 커피를 활용한 커피 칵테일도 준비했으니 오셔서 또 평소에 즐기시는 클래식한 커피 외에도 다양한 커피 메뉴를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 날 이 레시피를 설계하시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프로그램도 준비했으니 오셔서 같이 커피 이야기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삼만 원 이상 주문하신 분들께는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오만 원 이상 주문하신 분께는 저희 빈브라더스 로고가 깔끔하게 들어간 삼백육십 밀리리터 사이즈의 내열 강화 유리컵을 준비했습니다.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께는 내열 강화 유리잔과 더불어서 이 두 가지 코스터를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블랙스투와 벨벳화이트를 상징하는 색깔을 담았으니 기분에 따라서 이 코스터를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팔월 한 달 동안 저희 원두를 구매하신 후에 인스타그램에 빈브라더스와 언스페셜티 계정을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저희 구월 초에 스무 분을 추첨해서 이십 그램 원두가 다섯 종 담긴 이 커피 샘플러를 드릴 예정이에요. 이 샘플러에는 저희 블랙스투와 벨벳화이트 그리고 구월에 소개하는 세 가지 싱글 오리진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 중 한 분을 구월 초에 추첨해서 집에서 브루잉 하실 때 분쇄 입자별 굵기를 선별하실 수 있는 크루브 시프터 플러스 세트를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주 금, 토, 일, 요일에 원두를 주문하신 분들 중 백 분을 랜덤으로 추첨해서 저희 매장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커피 무료 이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하는 월픽이고 굉장히 좀 떨리는데요. 커피하우스에 놀러 오셔서 직접 만나뵐 수 있기를 너무 기대하고요. 정말 맛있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월픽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열심히 준비를 했고요. 매력적인 커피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끝난 이후에도 저희 브랜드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커피를 사랑하시는 많은 월피크 분들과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영광이고요. 네, 오늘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커피와 같이 향긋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의 더 나은 커피 생활을 위해.
당신의 더 나은 커피 생활을 위해.
당신의 더 나은 커피 생활을 위해.